놀래라. 시작부터 웨이브 들어오시는 걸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 짠썸 찍어 그냥. 각이 안 맞을 것 같은데 맞추면 되지. 아이고. Follow 감사합니다. 카운터 났죠? 어메. Thank you follow monkey. Monkey. 으악. 어, 아파요. 아 진짜. 아 진짜 아파요. 아. 아 연자 무서워. 어우, 그냥 눌러버리죠. 어우, 어우, rock bottom? One two 니 dive. 와, 어떻게 알았대. 어우, 심장이 두근두근이야. 어우, 너무 힘들어 진짜. 그러니까 진짜 잡기 관련해가지고 상대방이 이제 어, 어떤 느낌이, 그러니까 지금 어떤 기분이겠지? 약간 이런 거를 잘 예측을 하시는 것 같아. 완전 깨기 예상은 했지만 그래도 안 아프니까 별로. 우와, 누가 안 아프다 했냐. 이야, 역 타이밍을 제대로 읽어버렸다. 따닥이. 와우. 우와, 이게 같이 카운터가 나네. 아, 이거 콤보. 어, 안 부서, 어, 부서지냐? 원투에도? 원잽해야 부서지는 거 아니었어? 이건, 이건 왜 안 부서지는 거야? 씨, 이거 똑같이 찍는 모션인데. Hammering? 좋았어, 좋았어. 들켜 못했다. Dragon off 할 수도 있었는데. 아니. 아, 나 가드가 너무 약한걸? 아, 잠깐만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와, 이건 좀 아니지, 이건 좀 아니지 말입니다.
와, 씨, 그냥 썸머 했으면 됐는데 페이크 썸머 한다고. 아. 와, 잠깐만요. 너무 잘 어울리시는 거 아닙니까? 좋았어. 와, 진짜. 잠깐만요. 와, 씨. 아이고, 끝까지 막으시네. 어이구, 아이고, 아파. 아, 저거, 저거 바뀐 거 너무 마음에 안 든다. 아, 아파요. 브라이언 하체트 보는 것 같은 기분이야. 빠직? 옛날, 옛날 하체트 카운터. Low, reverse low 같은 거. 리버스 로우 같은 거. 악마 봐라. 돌려, 돌려. 놀래라, 씨. 태그온 때 많이 썼던 기술 아니야? 초딩 때 많이 썼던 기술. 아, 시작 웨이브를 어떻게 저렇게 빠르게 하지? 킹은 웨이브 진짜 하기 힘든데. 뭐 킹 유저니까 웨이브는 할 수 있겠는데. 어우, 나 누른 것 같은데 너무 늦게 눌렀나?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잠깐만요. 왜 안 맞냐? 오, 놀래라. 이글 크로. 죄송합니다. 너무 날로 먹을랬네. 아이고, 십이 했어야 되는데 깜빡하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 <laughs> 야, 나 뭐 하필이면 카운터가 나도 그런 거랑 같이 카운터가 나니? 그러니까 뒤 오른발을 그냥 생으로 질러봤는데, 와, 놀래라. 잠깐만요. 씨. 시작부터 그렇게 계속 오시면은, 아, 나빴다. 아, 이것도 부서지지. 야, 이건 진짜 사원맵 좀, 사원맵 좀 말이 안 돼요. 이거 맵이, 아, 옛날처럼 구덩이 하나만 그 부서지게 해놓고 하지. 이거 전체가 부서지면은 좀, 하, 나 같은 캐릭은 뭘로 먹고 살라고. 어, 풀었어. 풀었다고, 풀었다고 늦었나? 어이구. 웨이브 기상, 아, 킹이 웨이브하고 기상양손 해버리면 그게 져. 어, 일단 바닥은 깼어. 다 깼어. 오케이. 한시름 났고, 빵. 와. 와, 길겠어. 와. 급해버렸다. 그래, 인정, 인정. 오케이, 급해버렸다. 한 번 더. 왜 벽에 몰렸냐, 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와! 야, 데미지가, 씨, 저걸 일 모질라서? 아싸, 아싸, 아싸. 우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위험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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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또 어떻게 앉을 수 있어? 오케이. 악마 말아주고. 나이스! 나도 노리고 있었다고.
이걸요? 어딜 갔어요? 야, 이거는 잠깐만요. 야, 이거 벽에 다 왔었어? 잠깐만, 잠깐만. 긴장. 아이씨! 오케이. 오케이. 어우, 씨, 멋을 못 써냐, 이번엔. 이 진짜 몇 개나 부서지는 거야, 도대체? 오케이. 아니, 잡기로 바닥을 부수는 잡기가 도대체 몇 개야? <laughs> 아이고, 진짜 힘들. 아니, 진짜. 완전 자기 턴 계속 가져가는 건데, 저게. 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시작부터 질러야 되는 수밖에, 수도 아니고. 아이고, 어퍼컷. 어, 뭐냐, 이거, 이거 익스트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레이지, 레이지야, 레이지야. 걱정하지 마. 우와, 씨. <laughs> 스트리트 파이터? 어퍼. 오, 아이, 진짜. 오, 아무것도 못하고, 아이씨. 풀어줘요, 풀어줘요. 오케이, 막으셨어, 오케이, 막으셨어. 어, 잠깐만요. 나 반시계 땡기 있었는데? <laughs> 거기서, 거기서 컷킥이라고? 아니, 아니, 뭐, 노딜 어퍼면 내가 이해하는데. <laughs> 컷, 컷킥이요? 오케이. 좀 이상했지만. 질러. 오케이! 오, 잠깐만요. 왜 이렇게 많이 나나. 어. 왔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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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이스! 아이! 들어오면 엎어요. 잠깐만. 풀어요. 아이, 진짜. 아, 잡기 의식 겁나게 하네. 이거냐, 이거냐. 야, 야, 뭐냐, 이거, 잡기. 어, 뭐, 양손이야, 뭐야, 이거. 풀어요, 제발. <laughs> 씨, 진짜 너무하네, 진짜. 어, 아이씨, 뭐, 이미 피 다 달았잖아. 나이 사이. 안전, 안전. 데미지 포기, 날리고.
어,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요. 어, 어, 잠깐만요. 무서워요. 어, 너무 다행이다. 커키 안 맞았어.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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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이건 뭐, <laughs> 진짜. 아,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어? 하단할게요. 돌리고, 돌리고. 잠깐 좀 이상한데? 일대기! 괴! 어? 삼마솔트. 오케이, 패턴. 나이스. 후. 어, 일단은 여기까지 할게요. <laughs> 진짜 힘들다.